실종된 아들을 찾아 밤마다 거리를 헤매는 아버지가 있습니다. 지난 10월 말 16살 학생 조강연 군이 학원을 끝나고 집으로 가던 중 실종됐습니다.
50일 가까이 지난 지금도 강연이가 어디서 뭘 하는지 알 수 없어서 가족들은 속만 타들어가고 있는데요. 이수복 기자가 강연이의 아버지를 만났습니다.
여느 때와 같은 일요일 오후 대전 둔산동 학원가. 학원 수업을 마친 16살 조강연 군이 어디론가 발걸음을 재촉합니다. 강연이는 이 CCTV 영상을 마지막으로 홀연히 사라졌습니다. 실종 47일째, 온 가족이 아들을 찾아 나섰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소식이 없습니다. 몇 차례 강연이를 봤다는 제보가 오기도 했지만 모두 오인 신고였습니다. 아버지 조남철 씨는 생계를 놓을 수 없어 일주일 전부터 일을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퇴근 뒤엔 밤 늦게까지 거리에서 실종 전단을 돌리고 있습니다.
찾았어요. 예. 아이고, 어쩐 일이야.
실종 직전 할머니 댁에 들러 집으로 돌아가겠다는 통화가 마지막이었다는 아버지 조 씨. 최근 아내와의 교육 방침을 둘러싼 의견 충돌이 조군에게 상처가 된 게 아닐까 자책하고 있습니다.
사진만 보고 있으면 눈물 나죠. 어떻게 잘 있는지도 모르고.
실종 당시 강연이가 가진 돈은 단 10,000원. 신용카드를 챙기지도 않았고 친한 친구에게 연락한 흔적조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이른바 가출팸 등을 상대로 조사도 벌였지만 강연이의 행방을 알 수 없었습니다.
가족하고 친구 등을 상대로 수사 중이었고 11월 8일 날 대전 지역 실종경보 발령했었고 아직까지 범죄 위험성은 없는 걸로 판단되고.
키 170cm, 몸무게 70kg 남짓. 실종 당시 검은색 옷을 입었습니다. 대전 시내 전광판과 교통상황판에서도 강연이의 인상착의를 볼 수 있습니다. 실종 신고는 182 경찰청 실종아동신고센터로 전화해 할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전단지 돌리고 찾아다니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SNS에 강연이 이 전단지 사진 많이 공유해 주셔가지고.
TJB 이수복입니다.